안녕하세요. 김쭈니쭈니입니다. 오늘은 팝잇을 리뷰하러 왔는데요. 첫 번째로 네모 모양 팝잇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산 거 아니고 친구가 준 거인데요. 리뷰하라고 줬어요, 걔가. 그리고 이게 한 면은 소리가 안 나는데 뒤쪽만 진짜 소리가 잘 나요. 에이에스엠알 잠깐만.
말 좀 하고 다녀.
그리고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다 누를 때 이렇게 넣었다가 돌아오는 때가 있는데 다시 눌러줘야 돼요. 이게 좀 뻑뻑해요. 그래서 자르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. 아, 그리고 이 빨간색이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넘어가서 보여요. 이게 검은색 같은 진한 게 이렇게 넘어서 보여요. 신기해. 자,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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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수도 있어요. 아, 제가 보여드리면서 할 수가 없어서 한 번에 없어지는 건 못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없어지죠. 어쨌든 오, 이거 내 팝잇. 그 다음으로는 어몽어스. 얘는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붙어 있어서 원래 어몽어스가 아닌 것 같아요. 가방이 이렇게 따로 있고 이건 레인보우라 신기해요. 그리고 이게 한 칸 한 칸 떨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한 번에 이렇게 딱 붙어 있, 붙어 있어요. 떠떠떠떠떠떠떠떠. 대박이죠. 여기는 이제 여기 뭔지 아시죠? 눈. 여기 이제 머리 부분, 여기는 이 밑에 부분, 여기는 얘 다리가 짧아요. 두 개 다리 있고 뒤에는 소리가 안 나요. 지금 뻑뻑해. 진짜 거의 안 눌리는 소리로 안 눌리죠? <laughs> 대박 대박. 이거 소리가 안 나서 진짜 불편했어요. 이거 몇, 몇 개인지는 안 세봤고요. 음, 몇 개인지 해볼까요? 이건 알았어요. 이거는 이제 스물네 개고 이거는 하나, 둘, 셋. 잠깐만요.
콩 삼십 개 정도 되는데 스물, 스물아홉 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거 리뷰해봤고요. 달리는 거입니다. 걷는 거. 걷는 거. 아, 이게, 이게 그냥 서있는 어몽어스 버전이라면 이건 달리는 어몽어스 버전이에요. 그리고 얘가 더 연해요. 얘가 더 연하고 얘는 좀 진해서 얘는 다리가 두 칸이에요. 그래서 얘는 한 칸, 이 보라색 한 칸인데 얘는 두 칸이에요. 그리고 여긴 지구예요, 그냥. <laughs> 여긴 그냥 지구예요. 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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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그냥 지구 같죠. <laughs> 이거, 이거 가운데 요거 똑 눌러줘서 이게 진짜 지구 같아서 저 처음 이게 지구인가 라고 하고 있었는데 어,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이거는 얘도 일반 어몽어스 하는 거랑 좀 뻑뻑해요. 뒤에는 진짜 잘 되는데 얘도 이렇게 붙어있기는 마찬가지예요. 뒤에는 소리가 진짜 나요. 조금밖에 안 나는데요. 음, 일단 다리, 일단 모션 하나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한번 보여드렸고요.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던져버려! 오늘은 자몽 컨텐츠로 오겠습니다. 변신하고 올게요. 자, 지금 마지막 먹은 거예요, 결국엔. 자, 다음은 여러분 이거는 많이 못 사보셨을 것 같아요. 비싸기도 워낙 비싸고 어린이날 때 샀으면 진짜 힘든 초대형 팝잇인데요. 따야! 대박이죠? 이게 총 몇 개인지 아세요? 십육 곱하기 십육은 이백오십육 개입니다. 대박! 자, 자 이걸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거는 누를 수 있는 건 마찬가지고요. 커요. 크고 좀 따요. <laughs> 한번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혼자 누르긴 좀 버거운데 여러분 이따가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여러분 그냥 말하면서 할게요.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친구들은 왜 나한테 시키는 거야? 김도현도 유튜브 하는데 왜 나, 나한테만 이러는 거지? 왜 이러노? 아, 따요! 아우 힘들어. 다른 거는 누르고 있자. 띠. <laughs> Empty. Empty, empty. 아, 힘들어. 떠요. 힘들어 죽겠어. 아야. 어. 잠깐 누가족 좀 표현하고 올게요. 안녕. 이렇게 빨리 그냥 운동하고 왔습니다. 누가족은 엄마를 웃길 때 쓰는 거고요. 자, 뒤에 다 눌렀습니다. <laughs> 뒤에 다 눌렀어요. 아? 아까 눌렀던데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아닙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 이거, 이거 진짜 누를 겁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안 눌렀다고 하는 우리 반 친구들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 이거 악성 댓글 좀 올리지 말아주세요. 저 힘들어요. 아, 친구들이 뭐 이런 거 단다 해가지고 요즘 안 할게요. 그냥 <laughs> 안 하고 디바. 아, 이제 채널 다 지울래. 이거 하고. 아, 그건 아니고요. 이렇게 있죠. 자, 에이에스엠알 감사하세요. 자, 일단 자, 빠르게 다 눌렀어요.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시간 다 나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 그러면 내가 아니지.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뭘 가져왔냐면 초대형 팝잇 하나 더 가져왔는데요. 와, 이거 다 터주겠어. 좀 밑으로 내려가지고, 자, 이렇게 제 얼굴 안 보이게 그냥 했어요. 어차피 안 보일 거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요? 더 내려. 그냥 더 내려. 여기 이렇게 두 개의 초대형 팝잇이 있죠. 와우. 아, 아 여기 안 보이네. 살짝 기울여주고 조금 바깥으로 빼줍니다. 오케이! 여기하고 걷는 거 하나 해주고요. 어몽어스는 요 앞에다가 두면 안 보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놓을까요? 그럼 내가 안 보여. Up, up, up. 뭐 없는데. 초대형 팝잇 원래 안 보여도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넣어버리게. 어몽어스 두 개 거요. 자, 이러면은 보이지 않을까? 오케이! 자, 자, 조금 옮, 옮겨주고, 어, 카메라가 조정을 많이 해야 되는 거라서, 자, 좀 앞으로 이제 좀 뺄까? 좀 뒤로 좀 나가겠습니다. 잘 보이게 하려고 이러는 거예요. 절대 저 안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
저 이거 원래 나 이거 처음부터 했었어. 처음부터 보였었어. 이렇게 합쳐서 아우, 아우, 난 내가 좀 소파에 올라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어, 안녕하세요. 흑, 흑, 흑. 바로 리뷰 하자고요. 이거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르는 거. 소리는 안 나시겠지만, 아, 소리 나네. 빅맥 아니었나? 어몽어스는 나네요. 자, 이렇게 중간 세 개는 다 눌렀고, 이게 내 거인데, 아, 힘들어. 이거 다 끝난 상태로 나가. 이거 다 끝난 상태로 나가. 큐! 여러분 이거 보고 싶으신가요? 보고 싶으면은 이거 계속 보시고요. 아니면은 이거 티비 리모컨으로 보셔서 옆으로 넘기세요. <laughs> 알겠죠? 일단 보고 찍습니다. 알겠죠? 보이긴 하나? 보이긴 하나? 어, 이제 마지막 초대요. 끝! 뭐가 내 거지, 근데? 아, 둘이 섞여가지고 있지. 아, 둘이 섞여가지고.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아유! 큐 앤 에이 질문 나중에 갑니다. 큐 앤 에이 질문 나중에 갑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바로 큐 앤 에이 들어갑니다. 말투만 바꾼 거죠. 모습도 할 수 있긴 한데. 음, 언제요? 보기 싫으면 앞으로 하라 했잖아요. 눈 감고 했어요. 소리만 듣고 싶다. 눈 감고 보세요. 아니면 등 돌리고 보세요. 등 돌리고 방구 끼지 마세요. 디디. 여러분, 이제 다 눌렀는데 드디어 다 눌렀다. 오늘의 팝잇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마지막으로 감상 한번 들려주시면서 한 번씩 감상 한번 들려주시면서 마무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드디어 끝났습니다. 여러분, 팝잇 영상 다들 보시고요. 그럼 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정동으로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